입에 바지락을 머금고 있으면은 이제 먹고 있다는 겁니다. 자, 과연 아래쪽에 붙어있는 입에 바지락 먹고 있습니다.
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에그박사가 준비한 불가사리 먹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불가사리는요, 별 모양을 가지고 있는 일명 영어로는 starfish라고 불리는 불가사리입니다. 요 원래 이름은요, 별불가사리. 진짜 별처럼 생겼네요. 자, 형태를 보니까 전체적으로 약간 푸른, 짙은 푸른색을 가지고 있고 중간중간에 붉은 점이 보입니다. 중앙에는 이렇게 붉은 점이 굉장히 도드라져 보이고요. 자, 이 별불가사리는요, 팔이 이렇게 다섯 개 있는 게 특징입니다. 하지만 간혹 가다가 네 개나 여섯 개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와, 이 오렌지색과 짙은 파란색 빛이 거의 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오늘 이 친구에게 어떤 걸 주느냐? 빠바바바밤! 자, 오늘 준비한 불가사리의 먹이는요, 바로 발 전복, 살아있는 전복입니다. 자, 이 전복을 좋아하는데 어떻게 먹는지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가사리 전복이 있고 불가사리를 조금 전복 쪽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불가사리는요, 육식을 해요. 육식을 하고 보통 뭐 고동이나 게찌렁이, 성게 정도도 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복도 잘 먹는다고 하는데, 자, 오늘 이, 이 불가사리보다 더 큰, 몸집이 더 큰 전복을 어떻게 먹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복을 요리로만 봤는데 이렇게 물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걸 보니까 신비롭다.
야, 또 전복이 물에 있을 때는 이렇게 딱딱한 껍질을 두르고 있잖아요. 이 껍질을 두른 전복을 이 불가사리가 어떻게 먹을까요? 자, 뒤집어서 먹나요? 아니면은 뭐 살금살금 파서 먹나요? 아니면은 전복을 깨트려서 먹을지 흥미진진합니다. 자, 전복은 지금 앞에 있는 바지락 쪽으로 다가가는데요. 불가사리가 놓치지 않고 한쪽 팔로 전복을 잡고 있는데, 와, 전복 속도가 불가사리보다 더 빠릅니다. 여러분들 놀라운 순간 전복이 지금 바지락을 먹고 있습니다. 이 바지락도 원래는 불가사리를 위한 먹이였는데 전복이 바지락을 흡수해버렸어요. 무슨 상황입니까? 갑자기 불가사리 먹방에서 전복 먹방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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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바지락을 지나서 소라게를 지나는데, 자, 아하, 자, 여러분들 먹는 게 아니었고요. 그냥 지나가는 거였습니다. 자, 불가사리 어디 갔습니까? 불가사리! 자, 바로 옆에 불가사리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지금 가만히 누워있는 모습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전복을 한번 뒤집어 봤습니다.
무슨 일이죠?
뒤집어 보니까 전복 배에 지금 여러 가지가 붙어 있어요. 자, 소라게 한 마리가 붙어 있어요. 자, 일단은 전복에 붙어 있는 소라게부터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전복이 바위에 딱 붙어 있잖아요. 지금 소라게 껍질을 잡고, 떼, 어우, 껍질 딱 쥐고 있었어요. 자, 전복 위에 그러면은 불가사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뚜뚜뚜뚜뚜. 자, 불가사리 들어갔고요. 자, 불가사리 배에는 수많은 수백 개, 수천 개의 촉수가 있고요. 그 중앙에는 입이 있습니다. 자, 육식을 하는 불가사리답게, 자, 일단은 뭐, 오, 혈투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거대한 전복과 불가사리의 대결인가요? 자, 어떻게 될지.
자, 거미 불가사리도 넣어봤는데 거미 불가사리는 아무런 반응 없이 지나가고 있고요. 불가사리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지금 전복이 움찔움찔해. 아,
마치 레슬링을 하는 것 같아.
불가사리도 지금 움직임이 없어요. 보통 같으면은 도망가거나 다른, 소, 다른 곳으로 갈 것 같은데, 자, 불가사리가 전복 아랫부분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자, 마치 철푸덕하게 누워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누운 게 아니고 저게 원래 모습이죠. 자, 다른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앞부분밖에 나오지 않는데, 자, 측면, 측면 보고요. 그 다음에 화면에 보이던 뒤쪽 모습입니다.
이미 사냥이 시작된 거야?
그러게 아직 잘 모르겠네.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복의 움직임이 굉장히 둔해졌어. 어, 촉수, 촉수. 촉수 보입니다.
자, 불가사리의 촉수가 보입니다. 저 촉수가 바닥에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가 있는 거죠.
근데 위에도 있는 것 같아. 등 위에도 털 같은 게 있어요. 촉수가 있어요. 위에도. 잘은 안 보이겠지만 이 위에도 감각기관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별불가사리와 거미불가사리, 이 별불가사리에게는 새로운 정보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썩은 생선들을 이제 먹어치우는데, 그래서 바다의 청소부라는 별명도 있다고 해요. 자, 지금 안에 보면은 먹이보다는 사이좋게 잘 지내는 모습이 있는데 여기서 진짜 먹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먹이는 바로 바지락살. 자, 이 바지락살을 줘서 먹는 모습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앞에 있는 거미불가사리랑 별불가사리는요, 해저 바닷속의 청소부라는 별명처럼 죽은 조개, 죽은 물고기들을 잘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전복이 살아있다 보니까 잘 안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면은 죽은 조개 살이잖아요. 그래서 잘 먹지 않을까 싶어요. 전복은 지금 누워서 잠을 자고 있고요. 자, 바지락 위에 별불가사리를 올렸습니다. 자, 별불가사리 일단 바지락 위에 살포시 올라갔고요. 거미불가사리는 다리를 쫙 펼쳐가지고 아주 여유로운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불가사리가 지금 바지락 먹고 있나?
모르겠네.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옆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모습을 보면은 일단 다리 한쪽에 걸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근데 불가사리는 이 몸통 중심부에 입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맹수 사자나 호랑이처럼 엄청난 속도로 먹지 않습니다. 아주 느릿느릿하기 때문에 느릿느릿하게 먹을 수가 있는데, 어, 지금 불가사리가 바지락을 스쳐서 지나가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 옆에 불가사리 옆에 소라게 한 마리가 접근을 했는데요. 소라게 바지락의 냄새를 맡았나요? 아니면 불가사리에게 관심을 보이는지, 아, 지금 소라게 두 마리가 싸움이 났습니다. 불가사리랑 친해지려고 서로 싸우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한데 바지락 끝끝내 먹지 않나요? 아니면 지금 불가사리가 배가 부른가요? 야, 일어나봐.
야, 사리야, 너는 감자살이니 우동살이니? 아, 불가사리라고? 야, 좀 일어나봐. 야, 저기 바지락 먹어야지, 바지락. 자, 지금 소라게가 들썩들썩 지금 불가사리를 지금 들고 있습니다. 어우, 자, 불가사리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거미불가사리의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미불가사리가 바지락 한 마리 쪽으로, 바지락 한 개 쪽으로 이제 다가갔습니다. 와, 다리 보세요. 다리가 굉장히 길어요. 어, 무슨 일입니까? 카메라 갖다 대자말자 바지락으로 이동하는가 싶더니 다시 슬그머니 뒤로 물러섭니다. 자, 이번에는 자, 바지락살을 준비했습니다. 바지락살. 바지락살을 준비했고 그 위에 살포시 다리가 길쭉한 거미 불가사리를 올렸습니다. 자, 거미 불가사리 갑자기 몸이 편안해지는가 싶더니 이동을 합니다. 아, 입에 맞지 않았던 탓인가요? 자, 다시 바지락살 위에 별불가사리 올라갔습니다. 별불가사리.
기다려봐야겠네.
소라게들이 보입니다. 소라게들. 와, 소라게들 두 마리가 몰려가지고 지금 허겁지겁 하고 있는데, 자, 그 위에 지금 굉장한 속도로 달려들고 있는 거미불가사리입니다. 이 무슨 일입니까? 아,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건가요? 왜 하필 저길 지나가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아랑곳하지 않고 이제 소라게들이 열심히 바지락을 먹고 있습니다. 바지락 껍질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손쉽게 먹고 있는데요. 음차, 음차. 아이고, 쫄깃쫄깃 맛있네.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아이고, 이거 감사하게도 이거 단단한 껍데기를 다 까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껍데기를 다 깠더니 야무지게 먹네요. 야무지게. 자, 열심히 지금 여러분들은 불가사리 먹방이 아니라 소라게 먹방을 보고 계십니다.
불가사리가 생각보다 너무 안 먹어서 지금 소라게 먹방으로 대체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자, 불가사리 밑에는 바지락 살이 있었잖아요. 요 불가사리 싹 들어가지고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포시 아주 슬그머니. 자, 지금 촉수가 보이고요. 입에 바지락을 머금고 있으면은 이제 먹고 있다는 겁니다. 자, 과연 아래쪽에 붙어있는 입에 바지락 먹고 있습니다.
오,
자, 여러분들 먹고 있습니다. 입 중앙에 보면 바지락이 들어있어요. 와, 여러분들 촉수를 이용해서 몸쪽 중앙으로 이동시켜서 먹네요. 와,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자, 마치 촉수 하나하나가 다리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이빨 역할을 또 해서 이렇게 흡수를 시킵니다. 자, 오므리고 있어요. 오므리고 있어. 자, 오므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단단한 껍데기 때문에 단단한 껍데기 때문에 쉽사리 먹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복은 너무 컸어. 거의 무슨 불가사리 한 세 배, 네 배 정도 되는 <laughs> 전복을 갖다 놨더니 아예 손도 못 댔습니다. 와, 전복 보세요. 거의 바위가 하나 생겼습니다. 자, 움직이는 바위 바로 전복이고요. 제 앞쪽에는 불가사리와 소라게가 열심히 바지락을 먹고 있습니다.
바지락 오늘 대잔치네.
자, 오늘 바지락 파티, 바지락이 풍년이로다! 소리질러 뿌뿌뿌뿌뿌. 자, 이번에는 불가사리를 뒤집어서 뒤집어서 먹이 먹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면은 어릴 때 엄마들이 그랬거든요. 누워서 먹으면 체한다. 자, 과연 잘 먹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지락이 입에 있다가 계속 뒤집고 뒤집고 이랬더니 바지락을 다시 앞으로 당겼어요. 자, 입에서 바깥으로 꺼냈습니다. 몸을 뒤집으면서 바지락이 밀려난 건지 아니면은 뭐 바지락 맛이 없었는지 아니면 입에서 놓친 건지. 자, 촉수를 이용해서 입 쪽으로 가져갈지 아니면은 바지락을 버릴지. 와, 근데 불가사리 너무 느려 느려 너무 느려요. 자, 다시 입 중앙에 바지락을 올려보겠습니다. 불가사리가 원래는 몸을 뒤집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입을 보여준 상태에서는 잘 먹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지락 밑에 두고 다시 불가사리를 그 위에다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에서 촉수 하나 두 개씩 올라오면서 이제 벽에 붙어 있습니다. 와, 이렇게 보니까 정말 관찰하기가 편하네요. 자, 바닷속의 청소부라고 불리는 별 불가사리. 자, 오늘은 바다의 별이라고 불리는 불가사리에게 먹이주는 시간 한번 봤습니다. 바지락을 줬었는데요. 바지락을 입에 대는가 싶더니 끝까지 먹는 모습은 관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셔야 된다는 사실. 그럼 계속해서 이 불가사리를 지켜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